출발! 다녀오겠습니다. 뒤에서 보면 그냥 김병대 집사님.
나는 안에 나는 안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 불이 되는 것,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나를 쓰소서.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. 나는 안에 나는 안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 불이 되는 것. 아멘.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나를 쓰소서. 불을 내려주소서. 내게 성령의 불을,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. 제단 위에 나를 드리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. 주발 앞에 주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
아, 웃겨 진짜.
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랑.
수고하십시오.
빨리 나 니 욕 먹는다.
예, 맞습니다.
안녕.
예, 수고하십시오.
우리 아들. 빨리 빨리 조심해.
야, 부럽다.
충성!
화이팅!
네, 하소서.
세상 많은 사람들을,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.
요리하는 희재.
뭔지 아세요? 진짜요?
요리하는 이용원 장로님.
그러게.
사실 나 귀하게 자랐어.
알죠?
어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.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러 세우소서.
아니 이거 반칙이지.
힘 좀 나올 것 같은데.
뭐야?
저기 장원영.
오, 됐어 됐어. 오, 장원영 힘. 지문카드 올려야지.
오, 나 칼, 칼이나 써야 돼. 아, 쉽다 쉽다.
어.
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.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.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러 세우소서. 불을 내려주소서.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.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러 세우소서. 세우소서 세우소서 세우소서. 세우소서. 세우소서.